굿모닝입니다. 그 애플 수박이 잘 달렸습니다. 아이고야, 멋있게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지금 애플 수박이 보니까 한 10개가 넘게 달렸네요. 아주 주렁주렁 잘 달렸어요. 아, 예쁘죠? 어? 아, 그리고 큰 수박도 며칠 새 또 비를 맞아서 그런지 많이 커졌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큰 수박도 잘 달렸네요. 아, 무럭무럭 잘 자라거나 아주 그냥 싱싱하네요. 싱싱해. 네. 자, 또 나중에 또 더 큰 모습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6월 26일이었습니다.